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올해 2023학번 간호학과 1학년 D반 35살 윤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학교 오기 전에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작년에 요양병원에서 총무과에서 일을 했었고요. 최근까지는 알파문구에서 올 1월까지 근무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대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전남과학대학교에 다시 진학하게 된 동기가 무엇일까요?
작년 요양병원에서 총무과 일을 하면서 병원이 사실 좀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진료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 만났던 간호부장님과 수간호사님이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시고 간호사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얘기를 해주셔서 좀 도전을 받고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간호조무사를 자격증을 먼저 따기로 했었습니다. 간호조무사를 따고 최근에 올 1월까지 했던 그 알파문구를 그만두고 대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학교 캠퍼스 생활은 얼마나 만족하시고 계시는지 얘기 부탁드릴게요.
사실 처음 대학 들어왔을 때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랑 대학 생활 한다는 게 사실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었거든요. 많이 걱정도 했었지만 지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과대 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는지 얘기해 주세요.
사실 과대하면 힘들죠, 당연히. 어렵다고 생각하면 내가 지치기 힘드니까 최대한 저도 편안하게 학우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또 저만 잘 되면 안 되잖아요. 다 같이 잘 돼야 하고 잘해야지 마음을 갖고 하고 있습니다. 제 맘 같지 않더라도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든 사람이 저를 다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제 욕심이니까요. 모든 사람 마음 다 살 수는 없어도 학교 다니는 게 재미있다, 즐겁다, 웃음꽃이 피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크죠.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알려드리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를 그냥 많이 괴롭혀 주시면 좋겠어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과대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4년 후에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은지 말씀해 주세요.
지금은 보건교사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방향 잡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니까 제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뭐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일어날지는 모르는 거니까 하루하루 소중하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